저희 에프엠이에이는 이제 한글명은 카스프라고 합니다. 그래서 Korea AI Smart 에프엠이에이라고 하는데, New 에프엠이에이는 언제 어, 적용이 되는지 말씀드릴게요. 이 부분은 이제 아이에이티에프에서 공식적으로 이천십구 년도에 이제 발표한 자료입니다. 예, 올해 포드 같은 경우는 이십이 년 어, 신제품에 대해서 피팝을 적용할 때 New 에프엠이에이를 적용해라 이렇게 요청을 하고 있죠. 근데 이제 이 차 vendor까지는 이게 어, 안 알려진 것 같아요. 제가 첫 번째로 교육을 했었던 데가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인데, 여기가 포드하고 거래를 하면서 이천이십 년도 피팝에 New 에프엠이에이를 적용을 하라고 해서 일 차 vendor들은 이미 그때부터 announce가 됐었던 것 같은데 이 차 vendor들은 이제 announce가 안 된 것 같아요. 그리고 GM 같은 경우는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적용할 것을 요청을 하고 있고요. 어, 노스 아메리카 혼다 같은 경우에는 이십이 년부터 New 에프엠이에이로 적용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이천이십칠 년까지 어, 현재 판매되고 있는 제품에 대해서 전체 New 에프엠이에이로 변경을 해라 하는 요구사항이 좀 있어요. 이 부분 나중에 이제 혼다 쪽 그 구체적인 지침을 알아야 되겠지만 기존의 에프엠이에이도 전부 다 New 에프엠이에이로 바꾸겠다는 정책이 틀립니다. 다른 데는 전부 다 신제품에 대해서 적용하고 소급 적용을 안 하는데 이 부분이 좀 차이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에프씨에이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구 년 칠월에 씨에스알을 발행을 하면서 거기에서 이제 New 에프엠이에이를 허용을 했었고요. 기존의 FMEA 사판도 그 허락을 어, 해서 어, 동시에 가장 먼저 어, 수용을 한 회사입니다. 어, 최근에 이제 기업체의 이슈를 보면 비엠더블유하고 포드는 에프엠이에이를 전산 시스템으로 운영을 해라. 엑셀은 아무래도 좀 신뢰성이 떨어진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프씨에이 이쪽 지금 스텔란티스로 바뀌었죠. 어, New 에프엠이에이에 대해서 어, 교육을 어, 강력하게 요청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